저희가 어떻게 이 타인의 자유라는 책을 선정하게 됐는지 짧게 한번 알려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처음에 저희가 그 책 목록이 있었어요. 그 목록이 한 백 권이 넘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 책을 다 읽어볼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그 줄거리 요약과 리뷰들을 등을 살펴보면서 한 다섯 권 정도로 추려서 그 기획자님께 전달을 드렸어요.
음,
이 책이 동서양의 어떤 종교와 철학 아니면은 그런 문학을 넘나들면서 굉장히 방대한 지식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어, 리뷰를 읽고 그런 동서양의 이야기를 함께 하면서 조합시킬 수 있는 부분이 어, 제 작업과 많이 연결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다섯 권 중에 이제 기획자님께서 한 권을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이 책을 읽으시며 받으신 인상을 좀 짧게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방금 이렇게 이 책 안에서 설명하는 그런 동서양의 종교, 문학, 철학이 김지민 작가님의 작품과 어느 정도 이렇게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고 하셨는데 감상평 짧게.
네. 음. 제가 처음 읽었을 때는 제가 작업을 하면서 그 많이 인용하고, 인용을 하고 있던 파스칼 키냐르라는 작가가 있어요, 프랑스에.
음,
그 작가가 썼던 음악 혐오라는 책에서 제가 그 귀에는 눈꺼풀이 없다, 그리고 소리는 완전한 침묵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구절을 인용을 해서 제가 그 침묵에 대한 회화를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 책과 굉장히 비슷한 점이, 점이 많다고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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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악 혐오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철학, 종교, 뭐 문학 많은 것을 넘나들면서 그 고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 김인환 선생님 작품 역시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비슷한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 음, 타인의 자유에서 정말 많은, 정말 방대한 지식을 다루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몇 가지를 좀 발췌하여 짧게 대담회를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가 이제 맥락, context에 대한 건데, 의미는 책의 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책들이 다른 책들과 맺는 무수한 관계 안에 있는 것이다. 책들과 책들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들의 결을 파악하려면 깊이 비전 대신에 옆으로 보는 비전을 따라가야 한다. 측면의 독서만이 맥락을 구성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맥락의 독서는 미완성의 독서이고 중도에 있는 독서이고 항상 중요한 무언가를 남겨놓는 잉여의 독서이다.
김인환 산문집 타인의 자유 페이지 삼십 페이지입니다.
이제 책들, 여러 가지 책들 사이에 있는 그런 맥락의 연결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한 가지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책과 관련이 되어 있는 수많은 다른 책을 이해를 해야 한다는 내용이 많이 나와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어떤 한 가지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책과 관련된 많은 내용들을 모두 이해함으로써 한 가지 책을 이렇게 깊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읽어야 한다는 내용으로 이해를 했었는데, 두 번째 읽었을 때 느꼈던 내용은 측면의 독서라는 것이 굳이 그 한 가지 책을 그렇게까지 깊게 파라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맥락의 독서는 미완성의 독서이고 중도에 있는 독서이고 항상 중요한 무언가를 남겨놓는 잉여의 독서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음,
포기할 부분은 포기를 하고 저희가 이제 살면서 모든 책을 다 읽어볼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읽은 그런 책들 목록 안에서 저만의 줄기를 형성하고 그 안에서 이제 상호 텍스트를 형성시키는 그런, 어, 작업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어, 아무래도 독서의 가치 그리고 독서의 방식에 대해서 계속 서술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세상 모든 텍스트들이 얽혀 있고 또 서로가 없이 존재하지 못한다고 설명을 하세요. 근데 이런 부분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각예술 안에서도 같은 맥락 안에서 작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가지의 텍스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텍스트가 불가결하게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이 타인의 자유 안에서도 정말 동서양을 넘나드는 그런 어려운 종교적 관념과 철학적 관념을 계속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저희가 그거에 대한 그 선행 지식이 없으면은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시각예술 안에서 저희가 작품 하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기획자가 뭐 전시를 기획을 하고 그다음에 뭐 비평가가 글을 쓴다고 했을 때 어떠한 그런 과거의 그런 연구들이 있잖아요. 뭐 미술사 안에서 어떠한 작품을 인용해 온다든지, 또 많은 작가들이 이제 과거의 작품에서 또 영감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자기의 스타일로 다시 재해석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 하나의 그 맥락 안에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우리 동시대 작품에 축적된 수많은 가치와 지식들의 흔적들이 서로 상호, 상호작용을 하고, 또 작가의 이런 글뿐만 아니라 이 미술 작품을 하나 이해하는 데에도 수많은 텍스트와 사전 지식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맥락을 시각예술 안에서 얘기를 할 때 이제 저희가 두 가지 이런 예시를 갖고 왔는데요. 이제 첫 번째가 좀 많은 분들이 이미지를 보시면 아실 텐데요. 미국의 저널리즘 포토그래퍼인 케빈 카터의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 이십 년대 후반에 미국에서 굉장히 큰 반향을 불러왔는데요. 정말 굶주림에 허덕이면서 정말 뼈밖에 남지 않은 소녀의 모습과 그 옆에서 이제 이 소녀를 노리는 듯한 독수리, 장면을 포착한 사진이거든요. 근데 이 작품이 퓰리처 상에 이제 노미네이트 되었을 때 이제 아무래도 그런 대중들이 어떻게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냐, 어떻게 저 상황에 뛰어들어서 저 소녀를 구하지 않고 어떻게 그 자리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냐에 대한 그런, 어, 이유를 가지고 큰 논란이 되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죠. 우리가 단편적으로 시각적 이미지만을 이렇게 흡수한 후 뭔가 이렇게 판단을 해버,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많은데, 사실 이 작품은 인 케빈 카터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판단을 해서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사실 케빈 카터가 그 상황에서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 뜰어, 뛰어들었다면 또 그애한테 무슨 일이 닥쳤을지 모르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 이 사진이 찍힌 그 국가에서는 이제 무장 단체들이 외국인 이런 특히 저널리즘 포토그래퍼들의 활동을 굉장히 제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순간에 그거에 뛰어들어서 아이를 구할 수 있었을지 어떻게 됐을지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 작품이 어, 많은 논란을 가져오긴 했지만 또 한편에서는 서구 사회의 재난에 대한 인식과 각성을 촉구하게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으면서도 동시에 큰 비난을 받은 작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가장 그 시각예술에서 맥락을 논할 때 되게 중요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타인의 고통 책을 보면은 이제 그게 내용이 전쟁 이미지에 익숙해지면서 다른 이의 고통을 소비하게 된 현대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네.
그것처럼 이 이미지 같은 경우도 이런 고통스러운 이미지를 그 사진으로 소비하게 되면서 그런 면에 익숙하, 익숙해지게 된 그런 현대인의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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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두 번째 예시로 넘어가면은 제가 이제 Experimental Ethnography라고 제목을 돌렸는데, 이 카렌 크놀라는 작가가 벨그레비아라는 이 작품을 이제 흑백 사진 이미지와 또 짧은 인용구 아니면은 이제 작가와 이 사진에 등장하는 배우들이 고안한 짧은 이제 텍스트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시에서 보게 되면은 사실 이게 한 피스예요. 이미지, 흑백 사진 이미지와 그 밑에 이런 텍스트. 그래서 이미지와 텍스트가 같이 병치되는 그 방식이 아무래도 이미지와 텍스트를 이야기하는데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일단 짧게 이 작품 시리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그 벨그레비아라는 제목으로 이제 런던의 상류 사회의 모습을 촬영하고 그와 관련된 텍스트를 병치시켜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업인데요. 특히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말과 팔십 년대 보수적인 분위기가 만연했던 영국 런던의 모습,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부촌인 첼시 지역의 어, 모습을 촬영을 하면서 이제 특정 계층 그리고 특정 부를 표현하는 작가입니다. 특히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이제 마가렛 대처와 로날드 레건이 특별한 그렇게 미국과 영국이 이제 특별한 관계를 맺기 시작하고 또 영국 정부가 러시아를 향해 순항 미사일을 쏘는 것을 허용하기도 했으며 정치적으로나 문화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인 분위기가 휩쓸던 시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국의 배경? 역사적 배경을 다루는 영국 드라마나 영화도 굉장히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This is England 같은 영화도 이때 한참 이 시대의 그런 인종차별주의, 뭐 스킨헤드나 뭐 훌리건 같은 그런 영국의 서브컬처나 이런 역사적인 culture를 되게 잘 표현한 영화 중 하나이고요. 또 이 영화는 이제 또 영국에서 그 시- 드라마 시리즈로 또 제작을 해서 굉장히 좀 주목을 받았던 영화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 시대가 잉글랜드의 그 민족주의가 사회를 강타하고 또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파키스탄과 인도 이민자들이 차별을 당하고 공격받던 시절에 한편에서는 이제 런던의 최상류층들이 살아가는 그곳의 집과 사람들 그리고 패션, 뭐 인테리어 이런 것들을 포착함으로써 그런 사회적인 얘기를 전달하는 작가입니다.
네, 그 잉글랜드 민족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저희가 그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한국에서도 민족주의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이고 또 저희가 어떤 식민지 경험 트라우마에서 비롯된 그런 순혈주의 이데올로기가 굉장히 심화, 심화된 사회라고 볼 수 있잖아요. 윤단주 교수님의 한국 현대미술의 정체라는 책에서 한 문구를 발췌해 왔어요. 여기 보시면 한국 현대미술사는 우리라는 순수 혈통을 이어온 역사가 아니라 우리를 표상하는 시각기호를 만들어온 과정이다. 그것은 바깥과의 복잡 다양한 관계들을 관계들의 그물망 속에서 다양한 피를 수혈받아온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국 현대미술을 이해하는 과정에서도 이런 저 우리의 식민지 역사나 다양한 그런 역사들을 받아들이고 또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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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맥락에서 사실 현재 이제 현대 미술도 그렇고 그러니까 동시대 예술도 그렇고 되게 그런 탈식민주의적인 접근 방식이 동아시아 이제 미술관이나 이런 이론가들 그리고 또 아티스트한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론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김인환 작가님, 김인환 교수님의 이제 타인의 자유에서 보면은 제가 받은 인상은 정말 계속해서 그 동양과 서양의 가치를 어떻게든 이렇게 조화를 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신다라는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
음. 네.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도 지금 동서양의 조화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오고 있고, 사실 저희가 완벽한 순혈주의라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문화가 혼혈되었다고 생각하면은 그 이제 호미바바의 제삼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어떤 그 조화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이제 너무 강박에서 벗어나서 그런 어떤 두 문화가 만나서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발, 발휘시킬 수 있는 그런 지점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벨그레비아의 이제 시리즈에서 이제 텍스트와 이미지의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이런 이미지와 텍스트를 같이 병치했을 때 가져오는 시각적 효과는 무엇일까요?
문장 텍스트와 사진 이미지가 서로 보완해주면서 존재한다고 쓰셨어요. 어, 글을 함께 병치함으로 있어 관객들의 상상력을 제한하고 한정된 해석만을 제시하는 지점이 존재함도 있지만 동시에 어, 어떠한 정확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거든요. 이런 이미지와 텍스트 사이의 오역의 가능성을 배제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지점이 있는데요. 그 오역이라는 것은 그 예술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제가 이전까지 일상 언어와 시각 언어 그리고 음악 언어 사이에 그 번역 관계를 계속해서 이야기해 왔는데, 문법과 규칙의 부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일상 언어처럼 그런 완벽한 번역이 가능하지 않고요.
네.
어, 그것을 어떤 기호로 여긴다면 기호로서의 유사 번역 과정만이 간, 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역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시키기 위해서는 텍스트를 병치시키는 방법밖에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하면은 김지민 작가님의 작품이 이제 주로 뭐 설치 작품도 있지만 이제 회화 작품에서는 굉장히 좀 기하학적인 문양이랑 추상의 카테고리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특히나 제목 자체가 또 침묵인데 추상은 항상 이렇게 해석의 여지가 열려 있다라는 장점도 있지만 반면에 정말 무엇이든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또 비판의 지점도 존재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김지민 작가님은 이런 맥락에서 자신의 회화 작품을 관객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길 원하시는지.
사실 제가 회화를 시작하게 된 게 그 처음에는 제가 설치를 통해 음악 언어와 회화 언어의 그런 번역 과정을 도모하려고 했으나 이제 그것이 어느 정도 무의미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음악으로서 완전히 표현할 수 없는, 우리 일, 일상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침묵이라는 부분을 회화로 옮기기로 했고, 그것이 회화만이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언어의 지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한 저희 언어로서의 해석이 불가능한 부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추상회화가 갖고 있는 또 가장 큰 힘이 이렇게 상상력에 관한 건데요.
네.
이런 방금 제가 예시로 드렸던 사진 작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상력을 굉장히 배제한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 부분이 작가가 어, 그것을 의도한 것이라면은 그것에 대해 비판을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 상상력을 배제함으로써 어떤 정확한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이 작가의 의도였다면 그대로 이해해 주는 것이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맥락에 대한 얘기는 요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두 번째 파트인 제가 이렇게 <laughs> 크게 제목을 지은 게 모든 것은 자신과 세상에 대한 이야기이다 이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생각했을 어쨌든 이 책이 맥락이라는 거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뭐 독서, 종교, 문학, 철학 끊임없이 그런 얘기를 지속을 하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글이라는 텍스트와 우리가 말하는 그런 이미지, 시각 언어는 어쨌든 이제 이걸 표현하고자 하는 뭐 작가가 됐든 아티스트가 됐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주체성을 가지고 굉장히 자신을 많이 반영하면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 타인의 자유는 또 산문집이기 때문에 이 김인환 작가님의 그런 뭐 교수 생활 시절의 이야기, 그리고 또 뭐 교환 교수로 이제 캠브리지에 머무셨을 때 또 겪었던 이야기, 그러니까 모든 게 자신의 그런 perspective, 시각을 갖고 해 나가는 게 이제 창작자들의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저는 이렇게 모든 것은 자신과 세상에 대한 이야기다 라는 제목을 지었고요. 제가 정말 좀 많이 영감을 받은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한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한다. 우리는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한다. 도시에 통용되는 것은 상승하는 행복이지만 인간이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하강하는 행복이다. 환자의 자리에서 보지 않으면 애인의 찬 얼굴을 알 수 없고 죄수의 자리에서 보지 않으면 사물의 참 모습을 알 수 없다.
페이지 팔십사 페이지부터 구십삼 페이지에 나오는 인용구거든요. 저는 이 부분이 그 책 전반에서도 가장 좀 와닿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미 명예퇴직을 하신 그런 학자분, 교수님의 글이라서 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 이미 삶에서 많은 것들을 또 이루시고 또 삶의 희노애락을 수없이 경험한 노년의 학자가 말해줄 수 있는 일단 통달의 시각이라고 받아들였거든요. 많은 시각 예술가들도 자신의 삶의 그런 희노애락을 이렇게 작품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음.
너무 단적인 예로 고흐 같은 경우도 뭐 정신이 온전치 못하여 귀를 잘랐다거나 막 그런 얘기들이 그 사람의 삶을 좀 이렇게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런 아, 아이러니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작가님 같은 경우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만 이제, 어, 대학에서 많, 오랫동안 시간을 보내셨고 누구보다 이 사회에 밀접한 시간을 많이 보내셨던 분이고, 얼마 전에 그 비트겐슈타인에 대한 생애를 읽었어요. 제가 그분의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하라는 글귀를 굉장히 좋아해서 그것에서 이제 침묵에 대한 모티브를 가져오기도 했는데, 그분은 이제 어, 어떤 음악이나 예술이나 그런 형이상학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침묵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은 이제 사석에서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예술이나 그런, 그런, 어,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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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원하는 것과 실제 삶과 그런 상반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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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 부분에서 시각예술에서 우리가 미술계의, 미술계 업종에 종사한다라는 사람을 얘기를 할 때 이제 예술가와 그런 비평가, 기획자, 뭐 콜렉터, 뭐 gallerist 막 이렇게 분류를 하잖아요. 특히 이 텍스트에서 크게 많이 영감을 받으면서 이것을 어떻게 우리 창작물로 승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이런 개인의 철학을 시각적 이미지든 이제 글이든 하나의 응축된 무언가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끊임없는 글쓰기와 구상, 그리고 이제 기획자와 작가의 협업 속에서 탄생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전시가 되겠죠? 그 작가는 작품 안에 온전히 뛰어들어 이제 자신과 자신의 내면의 이야기가 이렇게 분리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기획자는 그 작품과 작가를 끊임없이 응시하고 때로는 간조하면서 큰 맥락 속에서 이야기를 구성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작가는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지만 기획자는 이제 외부인으로 존재를 하며 계속해서 이제 작품 제작과 이제 전시 그리고 이런 비평적 관점을 고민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전시 자체도 기획자와 비평가 그리고 이런 예술가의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응축해서 담아내는 하나의 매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여기에 제가 두 가지 밑줄을 그었어요. 글과 시각 언어는 크게 다르지 않다는 말이 있어요. 제가 이 부분에는 굉장히 동의를 하지 않았는데 이 밑에는 또 글을 발췌하여 이미지로 승화시키는 방식을 고민하자는 이야기가 나와요.
음.
그래서 저는 승화라는 표현이 굉장히 정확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글과 시각 언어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 사이에 어떤 번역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에 어떤 승화의 과정이 있다면은 그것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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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이제 또 수잔 손택의 얘기를 하자면 이제 그 해석에 반대한다는 책이 있잖아요.
음.
수잔 손택이 예술 작품의 텍스트로서의 재생에 굉장히 반대를 했어요. 이제 어떤 이제 글귀를 읽어보자면 현대 해석 방법은 파고 들어가는 것이다. 파고 들어가면서 파괴한다라고 하거든요. 글로서 예술을 어, 어떤 해석하는 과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이제 아무래도 이 공모 자체가 문학과 예술을 연결하는 거에 대한 한, 어떻게 보면은 과정을 보여주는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기획자로서는 정말 많은 예술가들이 문학에서 영감을 받아왔거든요. 단순히 시각예술뿐만 아니라 또 많은 영화들이 이제 또 소설이나 뭐 누군가의 에세이에서 기반 시작돼서 또 영감을 받고 또 그걸 각색함으로써 또 새로운 예술 작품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그런 맥락에서 이런 하나의 산문집이 어떻게 예술 작품으로 또 승화될 수 있고 또 그걸 어떻게 전시로서 기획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각예술 안에서도 저희가 비평과 작품의 관계에 대해서 저희 끊임없이 비판을 하고 또 비판을 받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작품을 너무 어렵게 글을 쓰기 시작하면은 보는 관객들은 오히려 더 큰 혼란에 빠진다거나, 그러니까 이러한 지점은 아직 현대미술 안에서도 해결이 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네, 텍스트로 이제 예술을 이해하고 또 예술을 텍스트로 흔적을 남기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처음 봤을 때 그 문학 on Stage라는 제목 자체가 굉장히 요즘 시대를 대변하고 있는 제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문학은 한글이고 on stage는 영어잖아요.
어.
그것에서 볼 수 있듯이 지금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라이브나 영상으로 이 결과물을 송출을 하면서 이제 동서양의 어느 국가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이러한 프로젝트를 하는 것이 요즘 시대에 굉장히 어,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으로 작가와 작가 한국문학으로 예, 시각예술 구현하기 대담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